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의 설교로 대표되는 어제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그 오순절에 나타난 사건이 연장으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비록 어제 본문처럼 뭐 홀연히 하늘로부터 뭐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있는 것, 그리고 마치 불의 형, 뭐 형처럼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보이는 것, 다른 언어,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는 것 등 뭐 어제만큼이나 뭐 극적이거나 아니면 기적적이어 보이는 사건들이 나오지 않지만, 오늘 또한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 베드로를 통하여 일하시는 강력한 성령의 모습, 즉 성령 충만했었던 베드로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에게 나타난 이 성령 충만함의 모습, 그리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해주는 이 설교 가운데 어, 이야기를 해주는 성령 충만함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기 원합니다. 어, 첫 번째로 저희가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지금 베드로가 설교를 하고 있는 배경입니다. 설교를 하고 있는 청중들과 베드로가 설교를 하게 되고 있는 그 백그라운드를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오늘 말씀 십사 절을 살펴보시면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그 오순절 때 방언을 듣고 있었던 사람들 외에도 같이 모여 있었던 유대인들에게 어, 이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지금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있는 이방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다는 것이 왜 중요하냐 하면 지금 제자들이 처해 있는 이들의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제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자들 또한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유명 인사였습니다. 당대에 제일 유명했었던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니까 당연히 그 제자들 또한 유명세를 탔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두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시, 일으키실 때, 그리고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과 논쟁에서 명쾌히 이기셨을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그들 옆에 같이 함께 계셨을 때 그들 또한 유명 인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십자가 사건 이후로 모든 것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지금 이들의 상황은 유명 인사에서 어떻게 보면 유명 인사가 맞지만 또 다른 의미의 유명 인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칫하다간 이 정치범, 예수님께서 결국에는 십자가형을 받으시게 된 것이 정치 세력, 정치범의 어, 어떠한 죄목으로 돌아가시게 된 것이기 때문에 이들은 정치범에 남겨진 잔당들, 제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로마나 아니면 여전히 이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 아니면 유대인들의 그 기득권 세력에게 불온 세력으로 찍힐 수도 있고, 자신들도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 있는 상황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면 당연히 자신들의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갈 것이고 안 좋, 불리해지는 것은 모두가 알 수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또한 그곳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믿었다는 그 세력, 예수님을 따라다녔다는 그 세력에게 품고 있었던 생각들을 엿볼 수 있는데, 오늘 말씀 십오 절을 함께 살펴보시면 때가 제삼시니 너희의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 라고 베드로가 그 당시에 모여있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제 말씀을 봐서 아시겠지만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각기 다른 나라의 말로 방언을 할 때에 이 사람들이 바, 사람들이 보인 반응이 두 가지가 있는데, 십이 절 십삼 절을 참고하시면 첫 번째는 그들이 보였던 행동, 그들이 보였던 행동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놀랐습니다. 방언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놀랐고, 또 그 모습을 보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롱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 하면 지금 방언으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은 새술에 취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 이 조롱은 비단 방언을 하고 있었던 모습만을 보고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조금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시면 이들이 결국 방언으로 말했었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큰 일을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그 당시에 모여있던 그 각기 다른 이방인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조롱을 했다라고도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큰 일을 조금 생각해 보면 방대한 것 같기도 하고 추상적인 것 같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문맥상 계속해서 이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설교를 쭉 읽어보시면 결국에 이 베드로는 한 가지의 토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은 메시아였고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한 장본인들이 당신들이었음을, 이 당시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 때문이었음을 적나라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황상 이, 이, 어, 우리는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서 방언을 통해 말했던 것이 베드로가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예수님에 관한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방언으로 듣고 조롱을 했다는 이야기는 어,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 그 당시에 이 예수를 믿었었던 그 제자들에 대한 이미지 또한 똑같이 어, 낮아지고 있었음을 방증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은 그 낮아졌었던 제자들의 평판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베드로의 방증이 시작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오후 삼 시, 지금 제, 이 오후가 아니라 때가 제삼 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시간을 세는 방법으로, 방법으로 오늘날 어, 오전 아홉 시에 속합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의 시간으로 보면요. 이 아침에 유대, 아침 시간인데 유대인들은 이 아침 시간에 고기류나 이 주류를 입에 대지 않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는 강경하게 지금 이들이 방언으로 증언하고 있는 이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의 능력에 따라서 말미암았었던 것이고 계속해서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다를 앞으로 설명해 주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베드로나 아니면 제자들의 모습과는 굉장히 많이 다른 모습 같습니다. 정말 많이 변한 것 같아요. 평소라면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은 사회적으로 무리키, 무리를 일으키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자신들의 몸을 낮춰가면서 자신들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것을 숨기고 사는 것이 맞습니다. 자칫하면 유대인들에게 더 나아가서 로마, 아니면 더 나아가서 로마 세력에게 화를 당할 수 있는 처지에 놓인 것이 지금 이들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이 처해 있었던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했던 이들은 어느샌가 자신들이 가진 한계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뛰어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 드러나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어제 본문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칠 절에 방언하는 제자를 보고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들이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방언을 할 수 있느냐라고 놀라는 장면이 보여지게 되어지는데, 지금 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표현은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지식적으로 아니면 배경적으로 다른 나라 말을 익힐 수 없는 사람들, 그러한 한계에 놓여 있었던 사람들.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고 났을 때에 그들의 한계가 허물어지고 한계가 극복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 있습니다. 한계가 성령님의 능력을 입어서 극복되어지는 것, 이것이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 보여지는 이 성령님의 능력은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에 근거해 보자면 모든 사람에게 퍼져나갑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해당되는 본문인데 이 베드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요점 중에 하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이 성령의 능력은 사실 요엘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의 성취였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고, 또 모여있는 사람에게, 유대인들에게 아니면 그 성경을 아는 사람들에게 이 사실에 주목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드로는 구약에 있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야기합니다. 어떤 언약이 성취된 것이냐 하면 뭐 많은 부분이 있겠지만 아침에 한 가지만 살펴보게 되어지면 오늘 말씀의 십칠 절부터 함께 살펴보시면 쉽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러니까 내 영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영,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내가 내 영을 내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겠다. 그러니까 즉 하나님이 모든 영, 내 영을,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실 것이다. 즉 성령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 더 읽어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갖는, 부어주는 현상으로 자녀들은 예언을 하게 되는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는 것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게 되어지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도 부어주고 그들이 예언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는 사람들의 그 단위를 생각해 보면 모든 사람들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녀, 젊은이, 늙은이, 더 나아가서 남종과 여종까지, 남녀노소 모두를 포함하고, 이 성령의 능력은 쉽게 이야기해서 겉으로 나타나는 지위나 아니면 우리의 어떠한 모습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표현을 여러분이 구약 가운데 살펴보시면 선지자나 아니면 왕이나 그 당시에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쓰여졌었던 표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굉장히 특권적인 표현이기도 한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 영적인 특권적인 표현을 누구에게도 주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이냐 하면 모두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이 성령의 능력은 영적으로 능력이 특별하게 뛰어난 한 사람, 아니면 교회에 있는 몇몇의 그 굉장히 영험해 보이는 몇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약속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임을 베드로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 어, 오늘 베드로 설교 초반에 나오는 성령의 또 다른 모습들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드러난 성령의 능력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한계를 마주하게 하고 그 한계를 뛰어넘게 하는 것. 그리고 이 충만한 성령의 능력이 모두에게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오늘의 본문을 보면서 너무나도 유명한 이 구절들을 보면서 착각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에 자녀들이 어떠한 예언을 할 건지, 젊은이에게 나타나는 환상이 무엇인지, 늙은이가 꿈을 꾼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남종과 여종에게 일어나는 예언이 무엇인지에 대해 관심을 더 많이 둡니다. 그리고 그 능력들이 내 삶 가운데에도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 나에게도 환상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나에게도 예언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나에게도 뭐 어떠한 영적인 성령의 능력이 일어나는 것에 어떠한 현상 가운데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둡니다. 그러한 능력을 바라고 사모하는 것이 틀린 자세는 아니지만 우리는 결국에 현상에 집중을 하느라 성령이 오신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성령 강림과 내용과 내용이나 목적에 관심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저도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싶습니다. 성령을 통한 은사와 능력을 구하기는 하지만 그 능력을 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하는 것은 결국에는 성령이 왜 이 땅 가운데 오셔야 했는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그 능력을 받아 어떠한 일들을 해냈는지를 우리는 알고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도 발견할 수 있어야 하고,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이 사, 진행될 것인 이 사도행전의 모습들을 보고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령에 이끌리셨던 예수님은 많은 군중들에 있었던 그 나무 위에 올라가셨던, 올라가 있었던 삭개오를 발견했고, 세관에 앉아 있었던 마태를 발견했고, 우물가에 앉아 있던 사마리아 여인을 발견했고, 베데스다 못의 앉은뱅이를 예민하게 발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리어서 많은 군중 속에서 귀신 들린 자, 병든 자, 사회의 약자, 소외된 자, 우는 자를 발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성령 충만했던, 성령을 받았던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의 아름다운 문에 관심을 갖지 않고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한 사람을 주목했습니다.
즉 성령에 이끌렸을 때, 성령에 충만했을 때, 성령의 능력을 받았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이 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께 의지하시면서 마음껏 꿈도 꾸시고 환상도 보시고 예언도 하시면서 그 능력이 나만의 안녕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엔 남을 이롭게 하고 남을 살려주고 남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러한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우리의 성령 모습, 성령 충만한 모습이 발현되는 하루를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이 자리 가운데 계속해서 성령님의 능력을 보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시고, 이 성령님의 능력이 어떠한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시간을 살아가는 동일한 우리 모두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선물이자 하나님의 축복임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특별한 현상을 쫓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이 땅 가운데 있, 있어야 했었던 그 이유와 그 목적 가운데 집중하면서 오늘 하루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나에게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